아, 현정이 pull-out이 너무 길어요. 너무 길게 끌고 와요. 첫 pull-out은 조금 지금보다 3분의 2 정도만 pull-out 나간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Open pull 볼게요. 첫 pull이 중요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현정이 지금 off-side 턴이랑 커팅 너무 좋았어요. 자, 일어났을 때 어깨가 들리면 안 됩니다. Off-side 커팅 끝나고, 오. 자, gliding 할 때 수평. 아, 불안한 거 지금 많이 없어졌어요. 불안한 모습 전혀 보이지 않아요. Open pull 할 때. 예. 자, 긴장감 풀리지 않아야 돼요. 집중, 집중. 아, 현정이 오늘 좋으시다. Good! Good! 아, 턴에 대한 동작 지금 굉장히 좋아요. 이제 끊어주십시오. 현정님.
네.
아, 우선 내 느낌이 좋다, 안 좋다?
근데 한 무거워가지고 어깨가 얘보다 먼저 간 느낌이 있었어요.
네. 네, 전체적인 느낌 어때요? 현정님 오늘 스키
그냥 가볍게 웜업만 하고
잘 탔어요.
그래요?
아, 잘 탔어요. 전체적으로 제가 커팅하는 모습을 보면 open pull 항상 조마조마하면서 항상 현정님 커팅하는 거를 이 긴장감을 늦추지 않는데 지금 불안한 모습이 하나도 보이지 않았어요. 커팅 넘어가면서 이렇게 앞으로 쏠리는 거 하나도 없었고요.
안 하려고.
네, 부드럽게 넘어가서 골반 받침 계속 유지되고 아주 좋았어요. 한두 번씩 off-side 커팅할 때 무너졌던 거 있었는데 괜찮아요. 지금 open pull 굉장히 좋아요. 자, 선생님 지금 턴할 때 모션, 자, 우선 gliding 할 때 양쪽 다 마찬가지예요.
네. 네.
약간 조금 상체의 움직임, 어깨 움직임이 눈에 보여요. 무슨 움직임이냐면 gliding 하면서
네. 내리려고. 아.
약간 좀 모션이 지금 되게 좋은 스키 움직임이 좋은데 내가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상체에 의지를 해요.
아, 네.
자, 글라이딩에서 핸들 앞으로 주고 그대로 만나주는 거예요.
네.
내가 여기에 어떤 미동이 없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깨 움직임이 아예 없게끔.
네.
커팅, 글라이딩 했죠? 핸들 내 몸 앞에 있죠?
네.
그럼 이 상태에서 그냥 골반하고 핸들 이렇게 만나주는 거예요.
주지 마요, 그럼 앞으로.
아니, 줘요, 줘요.
아, 네.
준 상태에서 그대로 여기에서 어떤
네. 움직임 없이 주고 받고라는 거죠.
움직임이 최대한 내가 가동 범위를 줄여요.
아, 네.
그냥 여기에서
아, 네.
간결하게, 심플하게.
네.
너무 지금 해보려고 동작을 크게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어깨를 써요.
눌러줘야지, 막 이래.
그냥 주고 그대로 만나서 기대주고 이런 느낌이에요.
네. 네.
알겠죠?
네.
네. 오케이. 아, 진짜 좋았어요. Good! 자, 동작은 더 심플해졌는데 스키의 움직임은 더 빨라졌어요. 스키 움직임이 더 빨라. 그 말의 즉슨 저희가 해석을 하자면 전달되는 힘을 정확하게 내가 실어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자, 오픈 좋아요. 오픈 사이드 볼게요. 주고 그냥 간결하게 전달하니까 스키 돌아오는 게 더 많아요. 지금 살짝 어깨 움직였어요. 그대로 그냥 투. 나쁘지 않아요. 아까 처음 시작 너무 좋았어요, 현정님. 예, 아, wake crossing 많이 단단해졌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현정님 오늘 커팅 좋아요. 자, 세 번만 더 해볼게요. 끝까지 집중. 아, 오늘 오픈 wake crossing 좋다. 오케이, 마지막. 확 일어나면 안 돼. 초반부 굉장히 좋았습니다. 초반부 영상 한 3컷 정도 하는 거 한번 많이 살펴보세요.